바다와 함께 떠나는 미술여행, 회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다와 함께 떠나는 미술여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신나고 즐거운 미술여행을 떠나볼까요? 자, 그럼 출발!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어떤 것들을 배우게 되나요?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오늘은 회화 단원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회화의 뜻을 알아보고 다양한 방법으로 분류되는 회화의 종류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그리고 형태나 색채 등 여러 가지 회화의 표현 요소에 대해서도 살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학습을 시작하기 전에 오늘 배우게 될 내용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편안하게 풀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회화는 수채화나 크레파스화처럼 종이 위에 그리는 그림이죠?
네, 맞아요. 회화는 종이와 같은 평면 위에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점, 선, 면을 이용하여 여러 가지 채색 재료로 그리는 그림을 일컫는 말이에요.
그런데 전시장에 가면 종이에 그리지 않고 실물을 붙이는 경우도 있던데 그것도 회화라고 할 수 있나요?
현대 작가들에 의해서 새롭게 시도되는 작품들 중 일부는 회화의 부분적인 입체를 끌어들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회화는 평면에 이루어지는 것이 일반적인 현상이라고 보는 것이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회화는 수채화, 정물화, 동양화 등으로 다양하게 분류하는 것 같은데 너무 복잡해서 잘 모르겠어요. 회화의 종류를 알기 쉽게 정리해 주세요.
음, 그러면 이번에는 회화의 종류를 알아볼게요. 회화는 그리는 재료에 따라서 유채화, 수채화, 아크릴화, 크레파스화, 파스텔화, 수묵화, 수묵담채화 등으로 구분한답니다. 또 그리는 대상에 따라서 인물화, 정물화, 풍경화, 추상화, 산수화 등으로 나눌 수 있고요. 지역에 따라서도 구분을 하는데 서양화, 동양화, 한국화 등으로 구분을 해요.
구체적인 작품을 예로 들어 설명해 주세요.
음, 모나리자를 예로 들자면 재료는 유채화이고 대상에 따라서는 인물화이며 지역에 따라서는 서양화로 구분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역시 선생님은 제가 부족한 부분을 잘 설명해 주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회화의 표현 요소에는 형태, 색채, 명암, 양감, 질감, 운동감, 색조 등이 있어요. 먼저 형태부터 알아볼게요. 형태는 자연형, 반추상형, 추상형으로 구분을 한답니다. 지금 보고 있는 그림은 다빈치의 모나리자와 피카소의 우는 여인이라는 작품이에요. 두 그림을 자세히 살펴보고 느낌이 어떤지 말해볼까요?
음, 두 그림은 그려진 형태가 아주 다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제가 볼 때 피카소의 우는 여인이라는 작품은 잘 그렸다는 느낌은 들지 않아요.
두 그림의 형태를 구분해보면 모나리자는 대상을 있는 그대로 그린 자연형으로 그려진 그림이고 피카소의 그림은 대상을 변형시킨 반추상형으로 그려진 그림이에요. 대상을 얼마나 정확히 그렸는가 하는 기준으로 보면 피카소 그림은 못 그린 그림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네, 그렇군요. 그러면 추상화는 어떤 그림인가요?
음, 이십 세기에 와서는 실제의 대상과 전혀 관계없는 추상형으로 그린 추상화가 탄생하였는데 점, 선, 면을 이용하여 작가에 의하여 새롭게 창조된 형이에요. 잭슨 폴록과 몬드리안 같은 작가들이 대표적인 화가들이랍니다.
선생님, 그럼 색채는 어떻게 구분이 되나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모나리자는 고유색으로 그려진 그림이에요. 고유색이란 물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색깔을 말하는데 사물에는 이미 정해진 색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랍니다. 십구 세기까지는 거의 모든 그림이 고유색으로 그려졌다고 보아야 해요.
아, 그렇군요. 선생님, 그러면 고유색 말고 다른 색도 있나요?
인상의 색이 있어요. 십구 세기에 와서 인상주의라는 화가들이 생겨났는데 인상주의 화가들은 색의 변화에 빛이 많은 영향을 준다고 생각했죠. 이렇게 빛에 의해 순간적으로 변하는 색을 인상의 색이라 해요.
그러면 지금 그림과 같이 얼굴이 완전히 이상한 색으로 그려진 그림에 있는 색은 무엇이라고 부르나요?
음, 이런 색은 작가의 감성에 의해 창의적으로 표현하였기 때문에 창조의 색이라 부른답니다.
돌발 퀴즈.
어떤 그림을 보면 실제로 손에 잡힐 듯이 보이는데 어떻게 그런 느낌이 들게 그릴 수 있을까요?
음, 그런 느낌을 들게 하는 것은 명암 등 여러 가지 표현 요소가 복합적으로 잘 표현되었기 때문이에요. 명암은 밝고 어두운 것을 말하는데 실재감을 느끼게 하는 요소랍니다. 그리고 양감은 납작하거나 불룩한 느낌의 부피감이나 무겁거나 가벼운 느낌의 무게감을 느끼게 해주고요. 거칠고 매끄러움을 느끼게 하는 것을 질감이랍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어떤 그림을 보면 말이 달려가는 모습이 실감나는데 그런 느낌은 무엇이라고 하나요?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생동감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러한 생동감은 운동감과 관계가 있답니다.
그러면 색조란 무엇인가요?
색조는 다른 말로 톤이라고 하는데 색의 조화를 뜻하는 말로 화면의 분위기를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예요.
아, 그렇군요. 실재감을 느끼려면 정말 여러 가지 표현 요소가 복합적으로 잘 표현되어야 하겠네요. 또한 많은 연습도 필요하겠고요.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잘 이해하였는지 간단한 문제를 통해 확인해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제 실력이 어느 정도 늘었는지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놨으니 중요한 내용이 어떤 것이었는지 다시 한번 되짚어 보세요. 그리고 프린트 버튼을 누르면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출력해서 볼 수도 있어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너무 재미있고 유익하고 알찬 시간이었어요. 다음 시간에는 어떤 내용을 배우게 될지 벌써부터 기대되네요.